안녕하세요. 2019년 11월 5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의 암호화폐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박스권 내 횡보를 유지하는 한편 15일 이동평균선이 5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정배열 전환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기술적으로 반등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해석 가능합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67.39%로 10월 중순 이후 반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주간 단위로 100% 이상의 상승을 보이는 알트코인들이 꽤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른다는 것은 알트코인 간에도 상대적 격차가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가총액 상위 코인 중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을 비롯한 대부분의 코인들은 5% 내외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스텔라는 20%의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이는 스텔라 개발 재단이 공식 채널을 통해 총 550억 스텔라를 소각했다고 발표했기 때문이라고 분석됩니다. 초기에 진행했던 프로젝트 종료에 의한 소각이 대부분이며 550억 스텔라는 전체 공급량의 약 50%에 해당하는 상당한 규모입니다. 전일 거래대금이 1000만 달러 이상이었던 코인 중 상승폭이 컸던 코인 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결합한 하이브리드형 블록체인 프로젝트인 컬러 플랫폼이 83%, 리플에서 분리된 국제송금용 암호화폐 스텔라가 20%, 다목적 데이터 공유 플랫폼인 오션 프로토콜이 13%, 차세대 분산 응용 프로그램 구축을 위한 interchain 서비스 아이리스넷이 12%, off-chain 방식의 스마트 계약을 지원하는 에터니티가 11%, 대표적인 interchain인 코스모스가 10%, 미래 예측을 위한 베팅 플랫폼인 어거가 9%, 스포츠와 엔터테인먼트 투표 플랫폼인 칠리즈가 9%, 차세대 인터넷 서비스 프레임워크인 펑션X가 7%, 블록체인 operation 시스템을 만드는 퀀트가 6% 상승 중입니다. 상승 top 1에 이름을 올린 컬러 플랫폼은 PUF, 물리적 복제 방지 기술 기반의 기술을 사용하여 개발된 암호화폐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결합한 하이브리드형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증권정보 커뮤니티인 팍스넷과 국내 최초 암호화폐라고 알려져 있는 보스코인의 창시자인 박창기 회장이 만든 두 번째 암호화폐로 유명합니다.
시가총액 순위는 609위로 지난 8월 30일 빗썸글로벌에 최초 상장했습니다. 최근 거래량이 크게 상승하며 하루에도 100% 이상의 상승과 50%에 가까운 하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승폭이 큰 코인들의 대다수는 빗썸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빗썸 글로벌에 상장된 코인 및 신규 상장하는 코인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전일 하락폭이 컸던 코인들은 대부분 그동안 상승폭이 컸던 코인들입니다. DVP가 마이너스 21%, 람다가 마이너스 17%, 이그레시아가 마이너스 13% 하락 중이며 그 외 코인들은 4에서 12%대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르는 코인은 계속 오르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코인들이 금방 다시 상승 코인에 이름을 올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비트코인 정배열 전환, 오르는 코인이 계속 오르는 현상 등 우호적인 시장 분위기가 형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최근 오르는 코인들의 특징이라면 바이낸스나 후오비 아니면 빗썸 글로벌과 같은 메이저 거래소에 신규 상장한 코인들이라는 점으로 메이저 거래소의 힘이 점점 강해짐에 따라 이와 같은 현상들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것으로 2019년 11월 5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코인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이번 주 수요일 오후 7시 디스트리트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로 진행하는 코인 상담소에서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